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목공예를 맡은 김환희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목공이 뭔지 아세요? 목공은 나무를 가지고 물건을 만드는 것을 목공이라고 합니다. 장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시간을 통하여 눈과 손을 많이 쓰게 될 것인데요. 이 두 가지의 협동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섬세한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게 될 것입니다. 또한 길이와 높이 이런 치수를 재면서 수학과 과학의 기본 원리를 익히게 될 것입니다. 기대되시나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이 목공예를 통해 배울 영적인 교훈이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신을 내려주셔서 사람들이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일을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일이 바로 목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을 한다는 것은 때로는 참 귀찮은 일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패스파인더 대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 영으로 우리가 일을 한다면 이 일들이 모두 영적인 경험으로 느껴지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만들기를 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일을 시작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목재들, 이 목재들이 우리 손에 들어가기까지 많은 세월과 손을 거치고 많은 사람들의 땀을 통하여 우리가 이 키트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여기에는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나무는 우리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살았던 하나님의 작품들이죠. 그 작품들이 우리에게 왔고 또한 많은 목수들이 가공과 나무를 베고 또 켜고 심지어 운반 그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목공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에요. 스룹바벨 성전을 만들었던 목수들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성전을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시간을 매우 소중하게 보낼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통하여 우리가 만들 작품을 완성해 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이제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함께 목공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고고고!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 이 받으신 키트를 보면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큰 나무, 홈이 파여진 나무 두 개, 그리고 조각이 되어 있는 나무판 하나, 얇은 판 하나, 그리고 작은 홈이 파여진 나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구는 망치, 사포, 못들이 되겠어요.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이 판을 가지고 조립을 하면 되겠는데요. 큰 나무, 홈이 파여진 나무 두 개를 가지고 먼저 홈을 잘 찾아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 홈이 파여진 작은 나무들을 가지고 아래 위로 붙여주는 것이에요. 나무가 거칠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치수를 확인하고 손으로 이렇게 맞춰주면서 여러분들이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후에는 못을 통하여 이 구멍에 못을 넣어서 망치질을 해줄 거예요. 망치를 다룰 때에는 조심스럽게 다루시기를 바랍니다. 못질을 할 때에는 이 작은 판과 큰 판이 정확히 평행이 되도록 잡은 상태에서 해줄 필요가 있어요. 한쪽을 완성하면 다시 반대로 돌아갑니다. 참 쉽죠? 다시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망치를 통하여 못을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작게 파여진 홈에다가 못을 넣고 박는 것이 필요해요.
자, 벌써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여러분들이 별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곰돌이일 수도 있는데, 아, 각자 골랐던 이 나무판을 이제 가운데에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다시 여기 파여진 홈에 못을 넣고 망치질을 해줍니다. 짜자잔! 자, 여러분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나머지 하나 사포가 있죠? 사포는 여러분들이 이게 마늘 맞다 만지다 보면 날카롭고 또 거친 표면들을 아, 우리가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사포로 각 모서리 부분과 아, 튀어나온 부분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 날카로운 부분이 잘 부드러워 변하면, 부드럽게 변하면 이제 이 표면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에요. 친구들이 공을 많이 들이면 들일수록 우리가 만들 이 이 단 필통은 더 정교하고 멋진 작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단 꽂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여기서 그치지 말고 펜이나 연필을 사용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내 이름을 쓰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이것을 꾸미게 되면 나만의 걸작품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책자를 잘 살펴보면 이수 요건들이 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약 여덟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각자 형편에 따라서 그 이수 요건들을 달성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순서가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수고하셨고 우리 또 내년에 만나기를 바랍니다. 안녕!